따뜻한 실내로 들어왔어요. 새들이 많다. 진짜 이상하게 생겼어. 얘 진짜 이상하게 생겼어.
진짜 크다.
응. 오, 뭐야.
<laughs> 우리가 이상하게 생겼다.
우와. 저 원숭이 봤어?
응?
저 원숭이 봤어?
어, 뭐야. 꼬리가 엄청 길어.
어, 꼬리가 엄청 길어. 아, 여기 있네? 아마 꼬리로 균형 잡는 뭐 그런 애들인데? <coughs> 뭐 없는데? 여기 통로이야. 통로. 오, 저 악어야?
어디?
저 바로 앞에 있잖아.
어?
오씨, 악어가 헤어가 다리가 통통하네. 쟤 가만히 있냐? 여기 또 바, 바, 바퀴벌레 이러는 거 아니야? 어, 깜짝이야. 와, 은지야. 바퀴벌레 진짜 많다. <laughs> 뭐야?
다 살아있는 걸까?
어, 다 움직이는데? 응. 이런 거는 왜 전시를 해놓는 걸까? 진짜 많아, 바퀴벌레. 미쳤다. 심지어 여기 벽에도 붙어있네.
작은 것도 있네.
이거 입맛이 떨어지네. <coughs> 아, 거미다, 거미. 뭐야? 어디? 어디 있는데?
여기 있었는데 없어졌나?
개미?
You guys want to talk to that?
이게 뭐가 있나? 아, 여기 들어가 보는 거네. <laughs> 뭐가 있진 않네.
음.
응?
진짜 흰개미들을 갖다 놓은 거 아닐까?
모르겠다. 그럴 수도.
아, 저런 카메라에 잡히는 건가 봐.
음. <laughs>
모양이야?
음. 별거 없는데? 어, 뭐야. 하마다. 하마다.
뭐지? 우 뭐야?
조그만데?
매끈한데?
<laughs> 하마가 매끈하지.
매끈매끈한.
매끈매끈. <laughs> 왜 귀가 움직이네, 귀가.
숨 쉬고 있네.
한 마리밖에 없으면 좀 심심하겠다.
그니까.
어? 된다. 대신 좀 작네.
응.
원래 엄청, 엄청 큰 거 아니야?
응. 약간 표면이 무쇠소처럼.
음. 한 마리밖에 없네. Speed limit 사십이라고.
우와.
Not bad. 약간
거의 마른, 메마른 땅에.
새들이 많네, 여기는. 쟤는 왜 들어간 칠면조 같은 친구 아니야, 이거?
우와. 신기하게 생겼.
머리숱 되게 많아.
어, 그니까. 모자를.
<laughs> 얘 뭐예요? 오목눈이야?
우와.
너무 귀여운 거 같네?
야, 털이 진짜 고급스럽다. 쟤는 그냥 참새 아니야, 근데?
<laughs>
쟤는 그냥 밖에서 날라온 거겠지?
어.
얘네들은 <clears throat> 따뜻하니까 더, 아, 갇혀 있는 거구나.
얘네 갇혀있는 거 아니야?
참새는 왜?
아니 뭐 어떤 새의 암컷인 거 아니야?
아니면 새, 참새는 작아서 들어올 수 있는 거야. 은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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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지야.
네. 어 뭐야?
<laughs>
밤비야?
여기 있는데 킬.
뿔이 너무 귀여운데? 스프링거?
어, <laughs> 몰라. 그런 건가? 사슴의 영양 뭐 그런 건가?
이렇게
영양.
차분하지?
이상하게 생긴 새도 있다. 목이 왜 이렇게 길어 쟤네는?
애기인 거 아니야?
이 사슴?
그래.
사슴은 약간 애기인 것 같아.
새들.
와, 소리 봐봐.
어? 누구야?
오호호.
쟤인가 본데? 어묵눈이?
<laughs> 사슴 쟤는 움직이지도 않아. 친구가 와서 심심한 거. 얘네들은 다 뭐
누가 휘바람 부는 거야?
멸종이랑 관련 없는 친구지. <laughs>
옆에 이렇게 까맣게 있는 게 그 샘, 그러니까 냄, 흔, 그 분비물 남기는 샘이래.
음. 아, 그래?
그래서 나무에 이렇게 비벼가지고 영역 표시하는 거야.
흔적 남긴다. 저기 새 들어있어.
어? 뭐야?
<laughs>
쟤 약간 <laughs>
그치. 어, 뭐야. 미어캣이다, 미어캣. 미어캣이네.
어, 뭐야? 어, 여기 또 있다, 밑에. 어, 밑에도 여기 있다, 그.
<laughs> 음. 얘 근데 경계를 안 하네. 원래 일어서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익숙해서
사람이 너무 많이 와서 경계가, 경계심이 안 된가 봐.
귀엽게 생겼다.
냄새는 뭐 맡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얘네가 그렇게 사납다던데. 어, 뭐야? 이게, 아니, 이거, 이게 뭐야? 기린이 있네요? 날씨가 추워서 여기.
메디슨에서 동물원에서
어, 어디가?
와, 진짜 크다.
아니, 근데 무늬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무슨 거북이 등껍질처럼 생겼어. 우리 잠깐 나온 기린을 본 건가? 아, 저기 안에 있네.
아, 귀엽다.
아, 물 마신다, 물.
물 마셔? 물 여기도 있는데.
응?
물 여기도 있는데.
얘네는 미어캣 물이잖아. <laughs>
아, 그러네.
기린 저기 못 넘어오잖아.
고기 그니까.
뭐야? 얘도 있어? 똥, 똥 싸는 걸,
땅 파는데?
똥 싸는 걸 왜 구경해?
어?
똥 싸는 걸 왜 구경해?
땅 파는 거 아니야?
아, 땅 판다고? 은지가 똥 싼다고 한 줄 알았어.
왜 구경하냐고. 땅 진짜 잘 판다. 이것 봐. 이거 다 판 거야, 이거.
응.
<coughs>
우와.
어디 갔노? 아, 뭐야. 저기, 아, 여기까지 이어져 있는 거 아니야? 어, 은지야, 은지야. 나온다. <laughs>
오! 착하게 생겼어.
그니까.
그래도 동물 애니메이션, 동물 영화에서 기린은 보통 착한 역할을.
음.
꼬리 막 엄청 길다.
내가 맘만 먹고 침 뱉으면 우리한테 뱉을 수 있겠는데?
혀도 길고.
어. 목도 길어가지고.
아, 저 꼬리에 맞으면 진짜 아플 것 같다.
음. 혓바닥이 진짜 긴데?
아, 머리에 뿔이 이상하게 생겼어.
<laughs> 응. <laughs>
<laughs> 얼굴에 살이 별로 없네. 눈썹 엄청 긴데?
어? 한 마리 더 나온다. <laughs> 약간, 약간, 약간 낙타처럼 생기기도 했고.
뭐야, 스트레칭 하는 건가? 음. 혀가, 혀가 색깔이, 봤어?
털에.
어, 초록 색깔이. 이끼 색깔, 이끼. 오! 저게 누구야?
쟤는 뭐, 벽에 붙어있는 나무를 먹으려고 하는데?
걔는 되게 조용하다, 울지도 않고.
그니까. 아무런 소리를 안 내. 소리 내는 건 인간들밖에 없어요.
그 움직, 목소, 아니, 뭐, 움직임도 좀 우아한 것 같지 않아?
아, 어. 생각보다 목을 막 이렇게 휘, 오, 깜짝이야. 휘진 않네. 와.
<laughs> 우와, 목 엄청 유연해.
<laughs>
오! 쟤네 둘이 좀 있어서 그래도.
얘가 수컷이고 뒤에 있는 애가 암컷인데?
얘가 더 크지?
얘가 좀 두께가, 야, 씨, 허벅지 봐.
우와.
약간 말 같기도 하고.
응.
둘이 연애하나?
<laughs> 미어캣도 왔어. 우리 가족 아닐까? 적어도 친구겠지?
응. 어우.
사이는, 사이는 좋아 보이는데.
어.
야, 잘못하면 미어캣도 잡아먹겠다. 아, 네. 초식, 초식 아니네.
와, 목 흰 거 봐. 이야.
어, 소리 내네? 아, 아닌가? 미어캣이 소리네.
미어캣은. 와.
어?
어, 뭐야.
공놀이 한다.
아, 저게 놀잇감이구나.
간지럽나? 꼈는데?
귀에 걸렸어. 어떡해.
일부러 한 거야? 아니면 뭐.
아니야, 귀에 걸린 것 같은데?
<laughs>
다시 낮춰. 입이 정말 이상하게 생겼어.
그러니까
꼈어요, 어떡해.
일부러 한 거야. 아까 회색인데?
응. <laughs> 뭐 하는, 딱히 뭐 괴로워하진 않,
저기 뭘, 뭐, 맛있는 걸, 어, 그런 거야?
맛있는 걸 붙여놨나? 누가 휘파람 진짜 잘 분다.
<laughs> 이렇게 진짜 신기한 사람이야.
근데 약간 사람 얼굴처럼 생겼어. 미어캣 얼굴. 아, 미어캣도 기린 구경하는 거야?
응. <laughs> 얘는 점점, <laughs> 왜 맛있나? 아, 저걸 흔들면은 음식이 나오나? <laughs> 어, 뭐야. 아니네. 뒤에 있는 애도 크네.
그렇네.
위치를 바꿨나?
허벅지 막 엉덩이 막.
어. 내가 생각했던 기린보다 되게 갈색인 것 같아.
음. 어린애들인가?
<clears throat> 난 좀 더 노란 색깔 기린인 줄 알았는데. 우리가 기린을 본 적이 많이 없으니까, 그치?
음. 에버랜드에서 사파리 가면.
할까?
그리고 저거 빼는 거 보고 싶은데.
<laughs> 쟤는 일부러 저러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자기 저거 자른, 자른 건 아니겠지? 다 저렇게 일정한 길이로 나는 거겠지?
<laughs> 어, 그런 거 같아.
저기에만? 저기에만 나는 것도 참 신기하네.
좀 괴로워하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어떡해.
스트레스.
저 걸렸어. 아, <laughs> 어떡해.
나중에 사육사가 발견하고, 어?
어, 어, 빠졌다, 빠졌다.
아이고, 아이고.
아, 안 돼. <laughs> 아니, <laughs> 사슬이 맞지.
자세를
어, 거의 됐, 됐어. 아, 얘가 도와주, 도 도와주나?
아니, 잘.
어, 드디어, 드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낮추라니까. <laughs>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씨.
아닌데? 약간
얘가 도와주려는 거 아니야?
조롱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되나?
아니, 아니. 저렇게 상체를 들고서는 가망이 없.
어, 되, 되는데?
안 되잖아.
어, 어, 아, 안 돼.
어.
아.
야, 내 목이 신기하다.
아, 근데 저게 끼어가지고. 저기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사육사 부르러 가나?
오.
와. <laughs> 진짜
어리둥절?
아,
<clears throat> 별거 아니라는 듯이. 아, 참.
아, 가만히 있어. 어떡해. 드디어 뺐습니다. 다시 안, 또 하려고?
야, 또 하려고 하는데?
재밌었나?
아니, 우리가 막 박, 좋아하니까 해주는 거야?
아, 좋아하니까 좀.
아, 이 땅콩이 돼지 토끼 같이 생긴 게 있다.
약간 캥거루.
음.
응? 아무것도 없네.
얘 자고 있네. 얘 자고 있잖아.
아, 얘.
어. <coughs> 어. 나 이거 하고 싶은데?
할래? 뭔데?
콜렉터 코인이래.
어.
하나에 오 불이라는데?
됐어. 그거나 있으면 할. 우와, 물고기 봐. 미쳤다. 와. 이렇게 많이 살아도 되는 거야? 얘들 좀 순한 애들인가? 얘도 예쁘다. 얼룩무늬.
Esos son bebecitos.
기린보다 얘네 보니까 진짜 멍청해 보여.
Más bebés.
만져보자 하시고.
아까 거기는?
어. 어라와스.
기린이 아주.
기린은 흔치 않아.